기사가 났나요?
그래요?
예.
기사도 났구나.
예, 이게 남자들은 뭐 목욕탕 가서 친해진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아.
네.
음.
여자들은 친해져야 목욕탕 간다 이런 약간 차이가
어.
어.
있거든요. 어,
근데 그건 말씀드릴 수 있어요. 촬영 다 끝나고 저희끼리 찜질방에 조금 더 있다 왔거든요.
음.
허락을 받고.
남아서 오,
네. 그래가지고 저희끼리 찜질 더 하고 계란도 까먹고 마사지도 받고 그러고 좀 즐기다 왔어요.
음, 음,
사우나에서.
음. 채원 씨 왜 크 했어요?
아, 아니에요.
다른 기억으로 남아있는 것
왜?
<laughs> 아니, 아니.
같은데?
헐?
다 맞는데.
다 맞는데?
다 맞.
마사지 혼자 했어요.
<laughs> 야, 예, 개인 목적 달성을 하고 왔군요.
아니, 아니.
아, 참.
아니. 어, 진짜. 어, 웃기다며요.
<laughs> 네, 그렇군요.
네.
아, 역시 대단합니다. 채팅창에 아, 손이 봐서 그 정도도 못하냐라고 하신 분도 있고, 어, 그렇군요.
아, 네. 그쵸. 그래서 이제.
개그맨 맞다고 어, 왔습니다.
아, 네.
아,
<laughs> 자, 활동하면서 바쁘고 걸그룹이고 이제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어, 그 상황에 마사지 욕심이 있었군요.
네. 어.
아,
네, 아.
아,
시원하던가요?
어우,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laughs> 명함도 받아왔어요.
맞아. 또 간다고, 또 간다고.
맞아, 제가 또 간다고.
또 간다고?
네.
아니, 멤버들도 다 데리고 가서 그 좋은 거 같이 좀 나누고 그래야지.
아니, 제가 그때 <laughs> 애들을 안 받는다 그랬어요.
음.
저 혼자, 그래서 저 혼자 지갑 가져와가지고 제 사비로 직접 받은 거예요.
네. 아. 아니, 그럼 사비로 하지 뭐.
억울했어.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아, 걸그룹이라고.
아,
자, 다섯 번째 검색어, 목포의 눈물.
<clears throat> 어잉?
채원 씨의 검색어입니다. 이난영의 목포의 눈물이라는 곡을 불러서 엄청나게
어, 네.
아, 진짜?
화제가 됐었죠. 네.
네.
이게 어디에서 왜 부르게 된 거죠?
<laughs> 어, 제가 그 서프라이즈라는 프로그램에 나가게 되었는데요.
네.
거기에서 이제 이난영 님의 그 목포의 눈물을 부르게 됐어요.
네.
직접 부르게 됐는데 이 노래 자체가 굉장히 오래됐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처음 들었었는데 음, 네.
음.
이게 화제가 됐었나 봐요. <laughs> 저도 몰랐는데.
<laughs> 네. 자, 아, 살짝 한번 들려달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정말 기억은 안 나지만 앞부분은 살짝 그러면 구성지게.
청취자분들이. 예. 음. 네. 음.
<clears throat>
목소리가 워낙 또 이렇게 그런 느낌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사공의 뱃노래. 네.
오, 아, 이런 노래야?
야.
네.
<laughs>
<laughs> 나 뭐 발라드 이런 거 같아.
<laughs> 제가 굉장히 오래됐다고 했잖아요.
자, 두 분이 아주 티키타카가 볼만하네요. 어.
복학생인 저는 시험 기간에 초췌한 모습으로 학교를 다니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여자 후배가 다가오더니 말을 걸더라고요.
선배님, 저 노트 필기한 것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
어? 아, 이, 이, 이거? 아, 그래, 자, 자. 아, 나는 다 봤으니까 빌려가.
<laughs> 선배님 최고! 그럼 제가 감사의 의미로 밥 살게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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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나, 나 괜찮아. 나, 나 괜찮으니까 먼저 갈게.
어, 선배님!
안녕!
선배님!
그 녀석이 선배님, 선배님 할 때마다 왜 그렇게 떨리던지 제 쿵쾅대는 심장 소리가 들릴까봐 얼른 도망쳐 왔습니다. 그런데
누구세요?
선배님, 저예요. 아, 밥도 안 드시고 그냥 가셔서 제가 도시락 싸왔어요. 들어가도 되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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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왔다고? 야, 야, 안 돼. 아이, 아, 내 방, 그거, 아, 더러운데? 아, 이게 줄 것도 없고 어떡하지?
에이, 뭐가 더러워요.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죠. 그리고 저는 그냥 라면 끓여주세요. 그거면 돼요.
아, 라면? 진짜? 라면? 라면 먹을까? 잠깐만, 그러면. 아우, 좀 맛있겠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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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라면. 야, 우리 맛있게 먹자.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어쩜 선배님은 라면도 잘 끓여요?
내가 언제 완전 다 잘해. 야, 그럼 우리 같이 먹을까? 아, 아, 자, 야, 같이 먹자. <laughs> 야, 나 배부르다. 야, 근데 너 집에 안 가니?
음, 가야겠죠? 이 지상파 라디오라 더 진도는 못 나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선배님, 아, 아니 오빠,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자, 야, 진짜 예.
근데 확 빠져드네.
<laughs> 야, 정말 더러운 후토크네요. 예. 제가 멘트도 하기 전에 확 빠져든다는 얘기로 치고 들어오다니.
아, 이게 못 빠져나와. 막, 나 빠져나와야 되는데.
아, 근데 지금 채팅창도 좋은 상상이었다고. <laughs> 몰입감 최고라고 하신 분들 있고 맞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엘클라시코급이고요. 응원 요청 문자가 엄청 많이 왔어요. 박펠레는 저주를, 빈말러 채경 씨는 빈말 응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어, 이오팔공 님, 정말 다 필요 없고 여자친구 생겨서 손 한번 잡아보고 싶어요. 서른한 살 모태솔로 편의점 사장입니다. 자, 일단 채경 씨가 먼저.
어, 여자친구 생겨서 손, 손 그냥 잡으면 되잖아요. 뭐가 문제지?
음, 시동 거는 거죠, 이제.
네.
예.
아니에요. 근데 서른한 살이면 아직 남자분들은 정말 좋을 때고 또 이제 그냥 망설임 없이 좋으신 분들 있으면 바로 가서 대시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흠. 음, 그렇군요. 아, 채경이가 문제를 모르는 것 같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예, 이분의 안고 있는 문제. 예, 예, 채팅창에 모욕 말고 빈말을 하라고 라고 하신 분 있잖아요.
문제? 어, 좀 뭐, 뭐, 뭐지?
아, 문제 없다.
아, 문제 없어요.
어, 그래요.
네. 그냥 서른한 살 모태솔로.
아, 진짜. 음.
편의점 사장.
음.
편의점 사장님이면은 뭐 더 좋지, 사장님인데.
뭐 안 좋은 일 있으세요 오늘?
네. <laughs> 자, 이거 시-, 시동 거는 거고요. 박펠레 저주.
편의점 사장님이라며요.
음.
장사하시죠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무슨 뭐 여친 무슨 애.
아, 예. 이분은 반대죠. 예.
음.
이분이 얘기하면 반대로 이루어지는 법칙이 있습니다.
아.
자, 사삼칠일 님. 곧 수학 시험인데요. 잘 볼 수 있게 응원해 주세요.
어, 수학이 어렵긴 하지만 그냥 지금 수학 시험도 어떻게 잘 볼 수 있게 원하지? 수학. <laughs>
짜낸다, 짜내. 예. 예.
근데 수학은 진짜 기초부터 탄탄히 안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선생님 같아요. <laughs>
아, 채경 씨도 어려워할 때가 있, 있네요.
수학은 잘 못하시면은 그냥 포기하세요.
음. 아, 포기해라.
<laughs>
<laughs> 이러면 저주할 차례 할 게 없는데. 예, 채팅창에 응 포기.
근데 수학은 진짜 네, 아닌 것 같아요.
야, 수학은 진짜. 아, 야, 빈말 집이 나오려다가 포기가 답이다. 야, 채경 씨가 포기했어요.
네.
어? 자, 복권을 샀는데 돈 많은 백수 될 수 있는 응원 빈말 부탁드립니다.
음. 아니, 얼마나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한테 잘했으면 할머니가 이렇게 <laughs> 꿈에까지 나타나가지고 번호를 불러주실까 싶네요. 진짜 얼마나 착하게 사셨으면 복 받으시라고 할머니가 이렇게 하늘에서 좋은 번호 불러주신 것 같으니까 꼭 이렇게 복권 사셔가지고 할머니 믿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올해 대박
숨을 쉬고
예.
나세요.
얘기하세요.
<laughs>
채팅창에 무호흡 빈말이라고, 예, 무호흡.
<laughs> 어떻게 말 이렇게 했어?
예, 이 정도면 무섭다고 하고요. 어마어마한 전개 능력이라고 하시고, 어, 이 정도면, 어, 사하라 멘트라고 하는데, 사하라 멘트.
아, 네.
<laughs> 정말 건조함이 극한이라고. 자, 진짜 쇼미더 빈말 우승자라고 오고 있습니다. 예, 이걸 돌파해낸다고 아자르, 아자르라고 합니다.
어, 무서워.
네, 채경이 몸 풀렸는데, 몸 풀렸는데 친구들 불러야겠다고 하신 분들 있고요. 대단합니다. 아, 퍼석퍼석하대요, 멘트. <laughs> 습기가 하나도 없어요. 확인 안 하고? 네. 자, 두 번째 문제 채경 씨에게 또 전달할게요.
음.
마그네슘. 마그네슘. 뭐, 뭐 같아? 마그네슘.
방사춤?
아, 방사춤.
네, 그렇죠.
마그네슘. 네 글자. 마그네슘. 자, 자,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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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들었어?
방, 방사춤?
야자수?
야자수.
방사춤! 방, 방나무?
방나무.
방사춤이래, 방사춤.
방사, 방자수.
방자수?
자자자, 우리 채원 씨 정답! 정답!
정답!
정답!
방자수?
방자수! 아니고요. 자, 아, 이거 맞힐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데? 네 글자입니다. 자, 아, 두 분이 듣고 있던 음악은 이제 꺼졌고요.
네.
아, 방자숲이라고 아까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인가요, 근데? 말이 돼야, 저희가
아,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니, 저도
말이 돼야 문제를 드리잖아요.
아, 죄송해요. 뭐라 그러는지 몰라.
방자수?
네, 방자수가 아니라, 아, 마그네슘.
아, 마그네슘.
음, 마그네슘.
입 모양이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저 아나운서예요.
<laughs> 마그네슘 아니었는데?
에? 저 아나운서예요.
방자수?
아, 방자.
네.
<laughs> 난 너무 정확히 방자수라고.
무슨 방자수예요. 예, 방자는 김주혁이라고 하신 분 있고.
아, 아, 첫 번째 거.
정말. 아, 얼마 전에 일본 축구대표팀 감독에서 그 잘린, 어, 할릴 호지치 감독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 감독이 위로 한마디 해달라고 채팅창에 누가 보내주신 분이 있습니다.
아,
어, 경질된 할릴 호지치 감독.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요.
네.
어, 뭐, 잘 안 됐다고 해도, 뭐, 이 세상엔 직업이 많으니까요.
<laughs> 모르겠지만 일단 빈말. 음.
정말 너무 이렇게 상심하시지 말고 정말 좋은, 더 좋은 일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연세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고요.
아.
예.
<laughs>
그리고 축구 감독이시니까 축구 감독 말고는 다른 직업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한창 잘 나가던 축구 감독이 다른 직업을 알아보라고 추천을 해주시는. 아, 그렇군요. 아, 취업 장려. 아, 그래도 나름대로 굉장히 명장으로, 아, 이름난 감독이고, 우리나라가 브라질 월드컵 때 이 감독이 이끌던 알제리한테, 아, 크게 졌었어요.
음. 아. 아.
네.
자,
오, 그러면 제가 한번 저희 멤버 중에 한 명에게 예나한테 해보겠습니다.
음. 멤버에게 그렇죠. 아, 아니었어한테.
그 에이프릴 다람쥐 친구 있거든요.
아, 다람쥐.
네.
동물들 많, 너구리 다람쥐. 네. 자,
아, 이렇게.
아, 또 이게 또 뭐라고 떨리네요. 네. <laughs>
여보세요?
아! 그 예나야.
Hi. 어.
나 지금 그 배성재 텐 라디오 중이거든?
어. <laughs>
어, 넌 그냥 내 물음에 답하기만 해.
아, 어.
육개장 사발면 대 참깨라면. 하나, 둘, 셋!
참깨라면.
오, 이유는?
이유는 거기 그것도 들어있어요. 그 뭐지, 계란. 미니미 계란인가? 그 뭐야, 물에 풀어먹는.
아, 미니미 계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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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맞아, 맞아.
<laughs> 요거 요거 요거.
그 아이가 정말 맛있죠.
아, 그 아이가 맛있어.
야, 배운 친구네요. 네.
배운 친구네.
아, 네.
그래, 예나야.
네.
고맙다. 너 받아줘서.
음.
<laughs> 아닙니다.
음.
<laughs>
자, 그럼 어, 안녕. 미안, 시간이 없어.
네.
뭐야, 이렇게 가는 거야?
어, 시간이 없어. 미안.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이렇게 짧게 퇴장을.
아, 나왔네요. 예.
<laughs> 아예 친하죠.
굉장히 친하, 친하시죠? 아, 근데 중간에 되게 어색한 사이가 좀 있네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아, 지금 지인 찬스를 쓴 결과 역시 신세대인가요?
아, 신세대네요.
참땡라면.
신세대.
그렇다면은 정말로 지금 아까 박빙이었는데 지인분의 버프를 받아서 요걸로 결정, 결정하는 걸로 하죠.
네.
만약에 전화 찬스가 근데 삼십 대 이상이었으면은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이런 약간 생각을 해봅니다.
아, 생각이.
어쨌든 그럼 최종 우승! 오늘 이공일팔 월드컵 라면계의 월드컵 최종 우승은 참땡라면이 우승하는 걸로 결정됐습니다.
우! 와. 짜자잔. 되게 멋있다. <laughs> 진짜 고퀄리티예요. <laughs> 세상에. 와.
야, 어, 이렇게 보니까 정말 뭔가 좋네요.
그죠?
네, 저희가 정말 많은 걸 해왔네요.
진짜 대단한 걸 한 것 같아요.
야, 어, 정말 잘 만들었다고. 네.
와우.
아, 라디오에 뭔 힘을 쏟은 거, 쏟은 거냐고. 네. 라면계의 정권 고-, 교체라고. <laughs> 아, 그 정도인가요? 야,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월드컵, 라면계 월드컵을 지금 해봤는데요. 앞으로 컵라면 드실 때 좀 참고해가지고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방송을 들은 많은 관계자분들이 좀 광고까지 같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원 씨 확률 오 퍼센트는 있긴 했어요. 근데 너무 특징을 안 보여줘서.
아.
있긴 한데 사실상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어, 살을 깎더라도 뼈 쳐야 됩니다.
네. 예? <laughs> 오늘 이상한 말 많이 하시네.
아니, 아니,
<laughs> 잠깐만.
아니,
아, 혹시, 아, 사, 아니, 아,
아니, 아니요!
사라다를 치라.
그게 말고! 살을 깎고 뼈를 친다고요!
아, 살을 깍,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다.
아, 살을,
<laughs> 저기, 저기, 사라다를 치라 뭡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채원 씨가, 어, 채원 씨가, 채원 씨 제발 들어봐요.
네. 아, 채원 씨 죄송해요. 채원 씨 지금, 아, 정신이 혼미하잖아요.
어, 채원 씨가 범인의 한계도 있지만은, 지금, 이거 추궁하다가 제가 몰리게 생겼으니까, 일단 제가 안 걸리기 위해서는 이런 리스크를 감수해야 된다 이거죠.
네. 예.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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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없어요? 안녕하세요. 어, 예, 아닙니다.
아유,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살 빠지신 것 같아요. 아, 왜 그러세요?
야, 채경 씨 역대 최고의 빈말.
어, 운동, 운동 계속 하고 있어요?
아니, 살 빠지신 것 같은데?
어, 진짜.
운동 안 하나요, 이제?
야, 아, 오프닝 아주 세게 시작하시네.
네. <laughs> 자, 오자마자 먹이기. 예. 제가 역대 최대로 쪘어요.
진짜요?
네.
아니 근데 몸은 조금 커지셨는데 얼굴은 작아지셨는데?
야, 진짜. <clears throat>
그냥 이제 그럼 피티 안 해요, 지금?
응?
피티 안 해요?
아, 내일부터 다시 시작해. 명절 때문에 잠깐 쉬었지.
어...
우리 새로운 우리 어, 백, 백준식 피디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뭐 이렇게 어떠세요? 느낌?
어, 되게 엄청 멋있으세요.
요즘 컨셉이 빈말하는 건가 봐요.
아니, 아니, 아닙니다.
<laughs>
네. 나은 씨랑 진호 씨는 고향이 대전이고 한화 팬인 것도
네. 네.
아, 맞아요. 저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
아, 고향 뭐 동네 토크 하실 수 있는 타임을 좀 드릴게요.
대전 어디세요?
저는 서구, 서구 쪽입니다.
서구 쪽?
네.
저는 어디죠?
월평동.
월평동?
네. 유성? 중구?
아, 저는 신탄진.
신탄진?
네.
음, 그 대전이죠?
와, 이거 충격이네요. 아직까지 이런 말 들을 줄이야.
예.
예전에는 신탄진에 되게 약간 좀 촌동네로 취급당했어요.
예. 음.
응.
그래서 신탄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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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네.
저 신탄진이라고 하면은 막 학교 다닐 때 막 소 타고 다니냐고 막.
음. 어.
어, 그 대전이에요.
잠깐만, 근데 신탄진도 대전이죠?
대전 진짜 너무하네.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예.
대, 원래
대전으로 치나? 아, 그러니까 진, 치죠, 대전으로. 아,
아, 아니 저도 그 대전 쪽에서 그 운전병 생활을 했는데 신탄진이 대전 북부 쪽에 있는 것이죠? 곳이죠?
아 이제
대전이 대,
예.
그,
대, 대전시 대덕구.
음.
어, 대덕구, 중구, 서구, 유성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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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덕.
음.
그죠, 그죠, 그죠.
대전 토박이 아니네.
저 대전 출 대전 토박이 토박이.
갑자기. 신탄진 출신이라고 얘기해.
당황했어.
예. 아, 선긋기. 나랑 같은 동향 출신이 아니다.
사실 같은 대전 사람한테 이렇게 같은 패밀리가 아니다. 이런 말은 고등학교 때 애들한테 놀림받은 이후로 처음이네요.
음.
<laughs>
그 둔산동 아세요?
알죠? 요즘 뜨, 뜨잖아요.
핫플레이스?
예.
그럼 또, 또 다른 핫플레이스 어디?
저는 원래 이제 그 대전역 앞에 은행동, 저, 저 때는 거기였고, 지금, 나이 좀 먹었어요?
은행동, 아유, 은행동. 어, 저 때도 거기였어요.
<laughs> 홍명산 알아요, 홍명산.
중구, 세 군데가 핫하잖아요.
예.
중구라, 중구 쪽에,
음.
그래요? 저는 지금은 이제 대전을 잘 못 가가지고, 둔산동만 알아요, 둔산동.
네. 아, 아.
네.
네.
원산지 표기 불량 콩이라고 하신 분 있습니다.
아, 신탄진 굉장히 지금 신도시 뜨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많은 게 있어요.
어, 네.
네.
갑자기 추워져서 제가 아끼는 가을 옷을 찾았는데 찾아도 없는 겁니다. 어디다 놨지 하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지난 봄에 지금은 헤어진 전 여친이 춥다고 한 날 제가 빌려주고 못 받은 게 생각났어요. 결국 고민 고민하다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 어, 자, 자니?
왜? 뭔 일인데? 아, 왜 전화한 건데?
아, 아, 아니, 그, 아니, 그, 내, 내 사파리 있잖아, 그, 검정색에, 그, 카라는 그 골든, 그, 아주 골든으로 돼 있는, 그 런던에서 산 건데, 그거, 야, 그거 너, 너한테 있지 않니? 내가 너 빌려준 거 같은데? 아, 그거, 그거 좀 돌려주면 안 되냐? 아끼는 거야.
지금 그것 때문에 전화했어? 겨우 그 옷 쪼가리 때문에? 하, 알았어. 보낼게. 됐지? 끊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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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물어볼 게 하나 더 있었는데. 아, 네, 네, 일단 다시, 아, 다시 걸어야지. 저기, 어, 자, 자니?
아, 왜 또 왜? 아, 이 새벽에 왜 자꾸 전화하는 건데?
아, 아니, 그, 우리 그, 그 재욱이 결혼식 끝나고 그 삼청동에서 김치 마리밥 그 먹었잖아. 거기 그 가게 이름이 그 뭐, 뭐였지? 아니, 그 먹고, 먹으러 가고 싶은데 가게 이름이 생, 생각이 안 나가지고.
참나무집 말하는 거야?
아! 아, 맞다, 맞다, 거기! 아, 이제 생각났다. 아,
너는 늘 먹는 생각밖에 안 하지? 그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다신 전화하지 마라.
아, 아, 맞다, 맞다. 아, 그걸 안 물어봤네. 아, 아. 어, 자니?
안 잔다! 왜? 왜 전화하는 건데 자꾸!
아, 아니, 그, 내, 아니, 그, 내가 그, 네 인별그램 그 염탐하다 봤는데, 그 칠 일 전에 그 너 전어 그 먹으러 갔잖아. 그 이렇게 맛있는 거. 그, 그때 입었던 그 후드티 그, 와, 진짜 완전 예쁘더라. 야, 야, 그거 어디 거야? 어디서 샀어, 그거?
아니 이런 신발, 이런 후레지야 꽃 같은 삼시세끼를 봤나? 안젤리나 졸리 짜증나네 진짜. 너는 잠도 없냐 이 새색시야? 수박 씨, 씨, 수박이나 씨발라 먹어. 진짜 족구하고 있네. 너 다신 전화하지 마라.
요즘 주변에 저에게 말 거는 사람도 없고 특히 더 외로웠었는데 오랜만에 찰진 전 여친 욕을 들으니까 반갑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마음이 싱숭생숭한데 이런 저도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아, 아, 생,
어, 이게 내가 뭘 맞은 것 같지?
아 이게 뭐야.
그러니까 어, 지금 충격적인데 저희 생녹방 청취자 여러분은 그 저희 대사 부분은 삐처리돼서 대부분 나가기 때문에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방통위는 무너, 무너졌냐 붐시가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저희 이제 다 삐처리하는 거예요. 예. 어우 놀래라라고 하신 분들 많습니다.
미안합니다.
네. 자, 서로의 연기. 어, 채경 씨는 근데 연기가 준비된 연기잖아요, 완전히.
네. 아우 정말요?
어, 진짜.
예.
너무 잘하신다.
아 감사합니다.
예.
음.
아니 근데 진짜 연기를 이제 하실 때가 좀 된 거 아닌가요?
네, 그럼요. 언제든지.
<laughs> 그럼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근데 채경 씨는 진짜 연기자 하면은 빈말이 아니라 되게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거든요.
음, 음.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프로 연기자 박문성 의원이 평가하시긴 어떻습니까?
아, 전 진짜 마지막에, 어, 막 비수로 꽂히는 거야.
네.
막. <laughs> 어, 내가 되게 잘못했구나.
예. 막 이게 자주 듣는 멘트도 아니시죠?
그렇죠. 이 나이에. 아, 근데 이게 안젤리나 졸리 짜증나네. 여기는 진짜.
네.
그래요.
언제나 졸리.
어, 이 부분은 그냥 확.
박펠레도 놀란 배우라고. 어, 역시 A급 배우 후보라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
아유.
펠레 형의 피티에스디. 예.
말려?
근데 레이첼 씨, 레이첼 씨가 보시기에 확실히 지금 예나 씨가 좀 이상해요?
어, 원래 예나가 이렇게 게임 하면은 되게 막 적극적으로 약간 몰아가고 말 되게 많고 이러는데 오늘따라 뭔가 되게 조용하네.
음. 어. 음.
그럴, 그렇게 몰아갈 때 마피아였습니까? 시민이었습니까?
보통 마피아였죠.
음흠.
음.
그러니까 전 시민이죠, 지금.
어?
지금, 지금 패턴이 다르니까.
몰아가지 않잖아요, 전 지금. 그쵸?
아니지.
그쵸? 전 몰아가지 않잖아요, 지금 사람을. 그러니까 전 시민이죠.
레이첼 씨 좀 혼란하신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레이첼 씨
아니야, 아니야.
말리셨죠?
본인이 말하면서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아니야. 말이 너무 적어.
자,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내 앞에 돌 좀 치워. 되는 게 하나 없는 그즘 날엔 건들지 마. 내버려둬. 누구나 다 잘났다고 떠들고 나 같은 거 무시하고 욕하는데 기가 쥐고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냐. 나 앞만 보고 갈래. 내 앞 좀 막지 마라. 나라고 맨날 재수 없을까. 어, 건들지 마. 얼른 비켜. 제발 나 좀 내버려둬.